안녕하세요. 귀요미 사랑튜브 방문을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저는 노래하는 AI 가인이어라. 오늘은 우리의 섬 독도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우리의 섬 독도는 우리나라 동해에 있는 작은 섬으로 우리 땅입니다. 역사적 사실과 국제법적으로도 우리 땅으로 존재하고 있으며 아무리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우리는 항상 독도를 지키고 보호해 나가야 합니다. 이하 내용은 우리의 섬 독도 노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AI 가인 노래 들어갑니다.
통통통 푸른 바다에 물보라 하얗게 피어나고 멀리 흰 구름 두둥실 희망을 향해 달린다. 우뚝 솟은 독도에 둥근 태양 붉게 떠오르면 너와 나의 가슴에 새 희망이 힘차게 솟아난다. 가슴을 활짝 펴고 하얀 파도 타고 달려가 보자. 동쪽 끝 우리의 섬 독도 새 희망의 독도. 쏴쏴쏴 너른 바다에 무지개 곱게 피어나고 멀리 은빛가루 반짝반짝 꿈을 싣고 달린다. 푸른 바다 독도에 갈매기 떼 힘차게 날아오르면 너와 나의 가슴에 미래의 꿈 새롭게 그려본다. 발걸음도 흥겹게 시원한 바람 타고 달려가 보자. 동쪽 끝 우리의 섬 독도 미래의 꿈 독도.